근데 안 하잖아. <laughs> 어, 안 하잖아.
하지마.
<laughs> 아니,
부처님 일은 부처님 일은 마음 온 마음 다해 하는 게.
야. 아니, 저러면 할 줄 아는 거 많으면 진짜 개고생이다. 와, 내가 보자. 십 년 동안 내가 좀 할 줄 아는 게 많거든. 그래가 얼마나 했다고. 그, 저러기 전에 그게 했거든요. 뭐 인테리어에 그 실내 장식 있잖아. 그런 걸 했거든요. 그렇게 이렇게 잡다한 건 다 만지잖아. 그리고 또 아버지가 일 급 설비하고 단정하면서 남자는 할 줄 알았다 그래가지고 내가 장남임에도 불구하고 용주부터 가르치거든. 그거 잡다한 할 줄 다, 다 알잖아. 와, 얼마나 부리먹는지. 하기는 뭔지 알아. 이런 바지가 일 년에 세 벌, 세 벌, 네 벌 달아가지고.